창원시가 경남의 미디어 문화를 선도하고 시청자의 방송 참여와 미디어 복지 증진을 위해 조성된 경남시청자미디어센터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개관식에는 홍남표 시장과 박완수 경남도지사, 시도의원, 지역 방송문화계, 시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관을 축하하는 공연을 시작으로 경과보고, 기념사, 제막식 및 시설 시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경남시청자미디어센터는 시청자들의 미디어 참여 확대를 위해 지난 이천십구 년 방송통신위원회 시청자미디어센터 건립 공모사업에 선정된 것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착공해 지난 시월 완공됐습니다. 스튜디오 편집 녹음실까지 갖춘 지상 육 층 지하 일 층 규모입니다. 이천오 년 부산센터가 처음 들어선 이후 전국 열한 번째 시청자미디어센터로 등록됐습니다. 운영은 방송통신위원회 산하 시청자미디어재단이 맡게 됩니다. 지금까지 아주경제 경남입니다.